보성 뻘락지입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보성 뻘락지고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봄철 되니까 바지락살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육백 그램씩 담겨져 있고요. 어, 바지락살이 살이 포동포동한 바지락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멸치액젓입니다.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식 판매하고 있는 멸치액젓 까나리. 신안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이고요. 정말 재구매가 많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신안산 육젓이고요. 어, 새우젓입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 새우젓이죠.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고요. 북새우젓입니다. 어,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하고 맛이 좋은 북새우젓. 그리고 어, 햄미역줄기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햄미역줄기 최상급 보고 계시고요. 받으신 분들마다 정말 좋다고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쌈다시마입니다. 염장다시마고요. 살짝 데쳐서 드시면 굉장히 좋은 최상급 염장다시마. 그리고 밥새우입니다. 국내산 밥새우고요. 삼백 그램씩 포장되어 있습니다. 볶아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밥 반찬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노화도 파래김. 파래김은 한 톨, 두 톨씩 판매하고 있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파래김이 굉장히 향이 진합니다. 그리고 건미역입니다. 완도 건미역이고요. 사백 그램 하고 두 봉지 판매합니다. 어, 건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잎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완도 건미역을 꼭 한번 드셔보세요. 미역국에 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보관은 꼭 급냉해 주시고요. 미역기 줄기 잎으로 구성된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입니다. 이때만 나오고요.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굉장히 국물이 정말 진합니다. 정말 이때만 나오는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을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건다시마고요. 다시마가 두툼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건다시마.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간이 딱 맞아가지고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저희 간고등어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정말 주문이 많은 게 특징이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입니다. 대사이즈고요. 스무 마리, 마흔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갈치포는 갈치조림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내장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깔끔히 코다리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부세굴비입니다.